우리는 어디를 가든 헤매지 않은 이들을 아니 보고 살 수는 없어. 누구든지 때가 되면, 시기가 되면 헤맨다고 얘기를 하는데, 때가 되고 시기가 된다고 해서 헤맬까? 내가 나의 본연의 삶을 잊어버리면 인생의 향로를 잊어버린 것이라 헤맬 수밖에 없어. 산에 가서도 헤매게 되는 것이고, 도심지에 있어도 헤매게 되는 것이고, 내가 진정 나의 길을 인도해 주겠다는 신앙적, 종교적 차원의 종사하는 일을 만난다 하더라도 내 삶의 지표를 찾지 못하면 만나고 다니는 그 와중에도 헤매는 것이야. 그들을 만나고 다닌다는 자체가 헤맨다는 자체를 알아야 하는 것인데, 물론 헤매지 않는 경우도 있지. 좀 더 공고히 나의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나가기 위한 것에 있고, 좀 더 쉽게 바른 길을 찾고자 하는 것도 있겠지만, 이런 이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 얼마 되지 않아. 우리는 언제까지 성공하기 위해 매진을 해왔어. 태어나면서 어린 육생 시절 유치원에 들어가고 초등학교 통해 중학교 통해 고등학교 통해 대학교에 들어갈 때까지도 정규 교육 이외의 과외를 받아왔지. 정규 교육으로 들어가는 돈이 많을까, 과외로 들어가는 돈이 많을까를 한번 생각해봐. 왜 과외로 들어가는 돈이 뭐 더 많지? 왜? 자기 자신의 삶을 위한 것이고, 자기 자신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성공하기 위해 살아가는 것이고, 성공하기 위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자기 진로를 알아야 하는 것인데, 자기 진로를 스스로 알지 못하다 보니까 온갖 것에 특수과외비가 들어가는 것이야. 특수과외비라는 것은 본연의 삶을 찾아 본연의 삶을 살기 위한 것에 있는데, 그 어린 시절을 통해 성인 시절을 맞이해서 삼십 전에 결혼해서 사회라는 행의 현장으로 진출을 했다라면 헤매는 이들이 없어야 하는 것이고, 헤매는 이들이 없는 만큼의 자기 삶은 어려워지지 않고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일이 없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행의 현장 사회에서는 하루가 무섭다기보다는 일 분 일 초 사이에 숱한 이들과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일로 골머리를 썩는 이들이 많이 늘어나지. 과연 그 행위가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지금도 그 어떤 곳을 찾아가 누구한테 조언을 구한다는 것도 헤매이는 것이지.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 좀 더 공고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자 하는 일이 있고, 좀 더 시설을 확장한다거나 사업을 넓히기 위해 조언을 구하기 위한 이들도 있겠지만, 과연 이러한 이들이 얼마나 될까? 조언을 구해 갖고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이로운 삶을 다하며 살아갈 것이고, 조언을 구해 사업을 확장시켰다 하더라도 확장된 사업 흔들림 없이 얼마만큼 공고히 해나갈 수 있을까? 우리는 이걸 다시 한번 뒤돌아봐야 해. 없어. 그래서 이 사회는 행의 현장으로 자리하는 만큼 매 순간마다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일이 발생하는 것이지. 왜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일이 발생할까? 사회는 육생량을 통, 육생량을 구하고자 온 거지. 육생량은 육권사를 위한 게 있고, 육권사는 육생안이를 위한 게 있고, 육생안이는 결국은 자기 삶의 만족을 추구하고자 하는 것에 있다. 어떤 이들은 자기 삶의 만족을 그걸 추구하고자 하는 것을 인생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이들이 육생과 인생의 차원의 갭을 알고 있으면 그만한 다행이겠지만, 육생과 인생의 무엇인지 몰라. 무엇이 만족이고 무엇이 행복인지 이에 대한 분별도 바로 서 있질 않아. 결국 성공이라는 것은 육생의 기본의 자리라는 것이지. 받아왔기 때문에 너는 때가 되어 올라가는 것이고, 주어졌기 때문에 시기가 되어 이루는 것이며, 가져왔기 때문에 때가 되어 누리는 삶인 것이야. 가져오지 않고 받아오지 않고 주어지지 않았다면 그 자리에 영위할 수 없는 것이지. 우리는 지금까지 모든 교육을 받아왔고 주어졌고 가져온 모든 질량을 얻기 위한 삶에 투자를 해왔어. 그게 육생이지. 나를 위해 살아온 것이지. 그 성공이라는 간판을 걸 때까지는 나를 위해 살아온 것인데, 나를 위해 살아온 육생행위를 통해 너는 육생 공부를 해왔잖아. 나를 위한 공부, 지식을 쌓기 위한 공부. 그를 지식을 쌓고자 정규 수업비보다 과외비가 수도 없이 많은 돈이 들어갔어. 부모들은 정규 수업에 들어가는 돈을 벌기 위해 맞벌이 하는 게 아니고 과외비를 벌기 위해 맞벌이를 해. 과외비가 무엇인가? 육생의 기본의 자리에 오르도록 하기 위해 돈을 투자해버리고 있으니 안타까운 현실을 어떻게 할까? 때가 되면 주어지는 것이고, 때가 되면 오르는 것이고, 때가 되면 영위하는 것이 육생의 기본의 자리야. 근기에 따라 높고 낮음의 차이는 음양 관계에 따라 갖고 아쉬운 자와 이로운 자가 만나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 방편으로 주어진 것이고, 육생의 기본의 자리에 오를 때만이 성공의 간판을 올린 것이지, 성공했다는 것은 내 욕심으로 너는 그만큼 살아왔다는 것이야. 문제는 간판을 걸고 성공했을 때 무엇을 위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몰라 헤맨다는 것이지. 그래서 성공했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고, 성공했기 때문에 망하는 것이고, 성공했기 때문에 고통을 받는 것이야. 성공하지 못한 이들은 고통을 몰라. 성공하지 못한 이들은 실패를 안 하고, 성공하지 못한 이들은 어려움을 몰라. 공공을 할 뿐이지. 성공했기 때문에 육생 안위를 누리고자 파동되고, 파동되다 보니까 갈 길을 잃어버렸지. 그래서 그나마 성공의 자리에 있는 이들은 자기 자리를 지켜나가고자 나름 정신적 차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겠다는 그러한 신앙적 차원, 철학적 차원, 인문학적 차원의 간판을 걸어놓은 곳을 찾아가겠지만, 성공할 때까지는 나를 위한 육생이요, 성공 후에는 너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데, 너를 위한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모르면 너는 널쳐서 어려워져서 힘들어져. 그래서 우리 사회는 어느 곳이든지 가면 헤매지 않은 이들이 없어. 산속에서 가서도 헤매고, 도심 속에서도 헤매고, 심지어는 떠다니는 물 위에서도 헤매. 뭐 때문에 헤매봤더니 이 떠다니는 물 위에 보트를 타고 크루즈 여행을 하고 무엇을 한다는 게 힐링을 위해 왔대. 에너지 충전을 위해 왔대. 배 타고 떠나고 누리는 게 진정 그대가 다하지 못하는 에너지를 거기서 충전할 수 있을까?
그거는 방벽적 상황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 순간이야 육생 안위의 만족을 느끼고 그로 인한 약간의 기쁨을 누리겠지만 하나 되어 살아가는 차원에 대해서 모르면 시간이 지나면 하나 되어 살아가지 못한 만큼의 표적을 받아 너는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게 살아가. 그 이유가 어디에서 오는지를 모르잖아. 어려운 자는 찾아가는 자고 모자라는 자도 찾아가는 자고 부족한 자도 찾아가는 자야. 누구한테? 너보다 더 가진 자, 너보다 더 높이 있는 자, 너보다 더 멀리 나가는 자에게 너의 부족한 면을 충족시키고자 찾아가잖아. 그들에게 에너지를 충족 못 시키면 어떻게 될까? 우리의 삶은 다시 어려워지는 거야. 이러한 어려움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열광을 했어. 우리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열광한 만큼의 육생이 무엇이고 그 인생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데 육생과 정신을 모르는 통에 만족과 행복에 대한 분별도 제대로 나가지 못하고 있어. 인간은 사람으로 승화되어 사람들과 사람답게 살아가야 하는데 인간으로서의 육생에만 머물러 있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한번 빠지면 왜 그리들 헤어나오지 못할까?